안녕하세요, 플러스 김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요 앞에 보이는 건물 소개를 해 드릴 겁니다. 제가 아침에 조금 일찍 왔는데 해가 여기 딱 떠 있네요. 조금 일찍 왔거든요. 요 건물을 소개를 해드리는데 우선은 요 위치를 먼저 좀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건물 설명 한번 해드리고, 내부는 상가 건물이기 때문에 우선은 사진으로 몇 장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런 단독 건물을 몇 개를 지금 계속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런 단독 건물 사옥으로, 예전에는 사옥으로 썼던 이런 건물이에요. 이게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내부 계단으로 연결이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카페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예전에는 카페로 썼었는데 지금은 약간 뭐 이벤트 사무실 이런 데로 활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현재 일 층, 이 층, 삼 층이 전체 어, 통임대가 되어져 있는 상태고, 당장은 일단 수익형 부동산으로 갖고 가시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라도 혹시나 이제 상가가 비어지게 된다면은 아, 통으로 뭐 사옥이라든지 카페라든지, 아니면은 이쪽이 바로 우암산이기 때문에 이쪽 드라이브 코스로도 아주 좋고 산책로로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쉬는 날이면은 여기 산책 코스로 많이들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길목입니다. 이쪽이 이게 바로 우암산 둘레길 바로 들어가는 초입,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이제 우리 들어오는 진입로 부분, 이쪽 제일 끝, 제일 끝에 위치한 요 건물입니다. 위치 좋죠? 카페 용도로 딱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있는 그대로 보시고, 자, 그러면 건물 설명 한번 간단히 해드리고 제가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청주시 상당구 수동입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우암산 초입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렇게 삼 층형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없고요. 일반 철골 구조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거의 뭐 겉에는 다 이렇게 유리로 어, 되어 있죠. 일 층 같은 경우 일, 이 층은 어, 일 종 근생, 그 다음에 삼 층 같은 경우는 이 종 근생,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일, 이 층은 카페로 활용하시고요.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숙소 개념으로 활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보시면은 제가 지금 면적 같은 경우는 표로 올려드리고 있지만 일 층이 약 이십 평, 이 층 삼십 평, 삼 층 삼십 평 이렇게 지어졌습니다. 이게 이제 요 한 칸당 한 열 평씩 보시고요. 요게 한 칸. 그래서 세 칸이 삼십 평이에요. 그래서 세 칸씩 올라갔는데 요 밑에는 주차장으로 이렇게 빼놨죠. 밑에 주차는 넉넉히 되시면 한 세 대까지 주차가 가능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이 층에 테라스가 있습니다. 여기 이 층 테라스 한 여덟 평 정도. 그 다음에 저쪽 옥탑 같은 경우도 옥상이죠. 옥상 같은 경우도 어, 루프탑 카페처럼 파고라도 설치하고 인조잔디도 깔고 해서 아주 예쁘게 아, 설치를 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바로 우암산 자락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바라보는 이 경치가 또 매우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이동을 해 볼게요.
어, 이쪽 지금 차량들이 계속 많이 이동을 하고 있죠. 이쪽이 우암산 들어가는 여기 진입로 부분, 드라이브 코스, 산책 코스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바로 카페가 있네. 여기도 카페가 보이고 저쪽 조금 올라가면은 뭐 카페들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굉장히 청주에서 유명한 곳이죠. 수암골. 수암골이 이쪽 조금만 이쪽으로 해서 조금만 올라가면 수암골도 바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수암골 위쪽이 되겠죠. 그래서 산책 코스, 드라이브 코스로도 아주 좋다. 자, 이쪽이 이 층 테라스 부분 한 여덟 평 정도 어, 됩니다. 주차는 지금 허가 대수는 두 대인데, 어, 두 대 넉넉히는 아니겠다. 뭐 두 대에다가 조그만 경차 하나 정도 이렇게 될 수 있는 이런 정도로 보입니다. 제가 이쪽에서는 뭐 크게 보여드릴 건 없으니까 안에는 여기 카페처럼 어, 잘 꾸며져 있고요. 일 층에 화목 난로도 있어요. 그래서 저기 지금 밖에 보면은 장작도 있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인테리어나 이런 거는 아주 멋지게 잘 또 이렇게 해서 영업을 하고 계시니까 그 부분 참고를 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 옆에도 이렇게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길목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경계는 한 여기, 여기 길목 끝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 경계입니다, 원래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건축을 하면서 일부분을 잘라서 이렇게 도로로 어, 내준 상태다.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일반 철골 구조의 건물이고요. 저기 현관. 그 다음에 일, 이 층은 어, 카페처럼 활용이 되고 있고, 삼 층은 어, 숙소로 이렇게 이용되고 있다. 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통으로 어, 활용하실 분이 찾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삼 층에 이렇게 뭐 거주를 하시면서 일, 이 층 사업을 하시고 영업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자, 내부는 제가 사진으로 계속해서 어, 보여드릴 테니까 일단 사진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마무리 설명 한 번 더 해드리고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른 시간에 왔는데 아, 차량 통행이 엄청 많네요. 차량 통행이. 자, 이쪽에서 그럼 마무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부를 들어가 보지를 않기 때문에 뭐 크게 <laughs> 설명드릴 게 없네. 그래도 현장에 와서 이런 모습을 또 보여드려야 뭐 굳이 현장에 안 와도 우선은 대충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필요하다 싶으시면은 네, 현장 와서 주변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올라가시게 되면 이게 우암산입니다. 우암산. 이게 우암산 자락 둘레길이고요. 이쪽 조금 올라가면은 바로 수암골이 나옵니다. 이쪽부터 해서 이제 카페들이 많아요. 카페들이 많고 산책 코스로 또 아주 좋은 이런 곳입니다. 뭐 벚꽃 피고 할 때는 드라이브 코스로도 아주 좋아요. 일부러라도 이렇게 한 바퀴 또 둘러보는 이런 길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청주 시내에서 바로 우암산 쪽으로 들어가는 이런 진입로 부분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지금 찾아온 곳은 청주시 상당구 수동입니다. 이렇게 삼 층형 건물을 보고 계신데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일반 철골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일 층 이십 평, 이 층 삼십 평, 삼 층 삼십 평 해서 총 한 팔십 평형의 건물로 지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위치가 좋아서 기존에는 이제 카페로 사용하시고 계시고 지금도 그 뭐 카페 겸 공간 대여 업종으로 어, 영업을 하고 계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는 통으로 임대가 되어져 있는 상태다 봐주시고요. 조금이라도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전화로 어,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 정도로 제가 현장 본 모습은 마치도록 해야 되겠네. 안에 사진 꼼꼼하게 보시고요. 지금 현재 영업 중이시기 때문에 뭐 안에까지 들어가서 이렇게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으니까 사진으로 또는 영상으로 최대한 확인을 해 주신 다음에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궁금하신 부분은 전화 주세요.